오, 좋은데? 느낌 있어. 농구화가 아니에요.
그죠?
복싱화입니다.
복싱화입니다. 그래서 좀 다른 라인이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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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티스트배.
안녕하세요, 노멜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신발은 나이키 조던1 시카고 버전 AJKO죠. 농구화가 아닌 복싱화로 돌아온 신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발이 조던1이랑은 큰 차이가 있어요. 상자부터 시작해서 차이가 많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조던1을 사랑하시는 매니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검정색 상자에 나이키 swoosh, 나이키 마크 적혀있죠.
네.
근데 그게 AJKO에서는 달라졌어요. 주황색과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좀 다름을 보여주는 거죠. 소재는 컨버스 소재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신발을 같이 신고 왔거든요.
네. 이게 뭐죠? 조던1 메탈릭 네이비.
메탈릭 네이비입니다.
이게 확실히 재질이 다릅니다.
그쵸. 얘는 지금 제가 5년 전에 산 건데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아마 일반적 조던은 상당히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얘는 뭐다? 컨버스.
컨버스.
컨버스 재질이라 단점은 변색이 잘 된다는 점, 흰색이. 사실 가죽보다 변색은 더 심하죠. 그 컨버스 소재인 신발, 단화 이런 거를 신어본 사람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네.
다른 것보다 쉽게 변색이 잘 된다. 그리고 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조금 달라요, 디자인이.
네네.
조던1이 2014년 그때 복싱화로 처음 만들어졌는데 그때 주목은 많이 받지 못했어요.
네.
근데 지금 다시 조던1이 떡상하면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죠. 첫 시작했을 때 resell 가격은 상당히 높았다. 지금은 다시 자리를 잡아갔어요.
네.
다른 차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 부분이 달라요. 여기 보시면 일단 두 겹으로 되어 있죠. 두 겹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AJKO 다르죠? 얘랑?
에어 조던 적혀있네요.
네, 이거랑 요거랑 다른 차이. 아티스트배가 몇 시간 동안 오늘 신어를 봤잖아요.
네네.
신어봤을 때 착용감 어떤지
이거 진짜 편한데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좀 차이가 있나요? 가죽과 컨버스의 차이?
제가 근데 신발 사이즈가 255예요. 이거는 265입니다. 근데 네, 1업을 했는데 1업을 한 거 같지가 않아요.
1업을 했네요. 이 신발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해준다면?
이게 작게 나왔다 해가지고 1업 정도 하는 걸 추천한다 해서 저도 이렇게 샀거든요. 근데 진짜 1업 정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가격 면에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제가 맨 처음에 했을 때는 한 50만 원 정도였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50만 원 주고 살 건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나중에 보니까 30 몇만 원. 이거 살만한가 하고 그냥 까먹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20만 원 초반대까지 올라오고, 그러니까 내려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샀습니다. 21만 원 주고 크림에서 샀어요. 근데 신한카드 5% 할인받아서 정확하게 19만 9,500원인가?
알뜰살뜰하게 샀네요.
네.
오늘 아티스트배가 이 신발에 맞게 코디도 해왔거든요.
네. 저는 솔직히 이 신발 색상이 빨간색, 흰색, 그리고 검은색이 있잖아요. 뭐 끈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러면은 저는 옷을 입을 때 이 신발의 색상에 맞게 상하의를 좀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일단 빨간색부터. 빨간색 보면 여기 이게 조던 PSG 코치 자켓인데 보이죠? 여기 이 포인트가 있어요. 약간 이게 톰 브라운처럼 돼 있긴 한데 하여튼 톰 브라운은 아니고 여기 빨간색 있고 여기 슈프림 티셔츠에 빨간색 있고, 네, 그리고 검은색. 검은색은 여기 코치 자켓 자체가 검은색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흰색 티셔츠랑 이거, 네, 흰색 티셔츠 딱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맞죠? 맞지 않습니까? 한번 제가 딱 걸어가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실 시카고라는 색깔이 뭐 여부가 있겠습니까?
네.
예?
아, 진짜 이거는 맞아.
어떤 신발이든지 사실 여기 이렇게 신어도 되는데 뭐 청바지, 요즘 와이드 청바지 잘 나가잖아요. 와이드 청바지에 파랑색에서 올라와주는, 이렇게 파랑색에서 빨강색 싹, 빨강색에서 파랑색으로 올라오면서 신발 안 신는 분들은 좀 아시잖아요. 또 아, 지렸다 요 멘트가 맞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는 저는 저라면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샀죠. <laughs>
아, 맞죠. 제가 신고 있잖아요. 저 이제 뭐 이게 복싱하니까 복싱을 하러 갑시다.
바로 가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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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